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2살이 된 박영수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참 많은 교회를 다녀봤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50년 가까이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언제부터인가 저는 교회의 경계선에 서 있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웃사이더라고 하면 맞을까요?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1970년대 초 25살이던 저는 서울 변두리 작은 공장에서 일하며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가난했습니다. 한 달 월급으로는 자취방 월세와 끼니조차 해결하기 벅찼죠. 그런 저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은 같은 공장에서 일하던 성수 형이었습니다. 그 형은 참 특별했어요. 점심시간마다 저희들과 어울려 밥을 먹으면서도 늘 온화한 미소를 잃지 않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영수야, 교회 한번 나와볼래? 하나님을 믿으면 기쁨이 생기고 너무 좋아. 성수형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형을 따라 작은 개척교회에 나가게 되었죠. 그 교회는 정말 작았습니다. 신도가 20명도 안 되는 곳이었어요. 하지만 그곳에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제가 헌금을 못 낸다고 해서 다르게 대하지 않으셨고 성도들은 저를 가족처럼 받아주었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예배 시간에 흘리는 눈물이 왜 그렇게 달콤했는지 모르겠어요. 찬송가를 부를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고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저는 그 작은 교회에서 5년을 보내며 신앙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결혼도 그 교회에서 했고 첫째 아이돌도 성도들과 함께 치렀죠. 하지만 1980년대 들어서면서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다니던 개척교회가 성장하면서 새로운 목사님이 오셨어요. 젊고 유능해 보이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오시고 나서부터 교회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헌금에 대한 강조가 부쩍 늘어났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일에 동참하세요. 건축 헌금을 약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교 시간마다 반복되는 말이었어요. 처음에는 교회가 성장하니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그 강조가 심해지면서 저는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희 가정 형편은 여전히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둘이나 있었고 공장 월급으로는 생활비도 빠듯했거든요. 11조는 꼬박꼬박 냈지만 건축헌금까지 내기에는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주일 광고 시간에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성도 여러분, 건축헌금 약정이 아직 안 되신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에 소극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형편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신앙이란 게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일에 형편을 따져서는 안 되죠. 목사님의 시선이 유독 제게 머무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동안 제가 느꼈던 하나님의 사랑과 교회의 따뜻함이 한순간에 차갑게 식어버렸어요. 목사님은 제가 얼마나 성실하게 교회를 섬겨왔는지, 청소와 봉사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는 전혀 고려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돈의 액수만이 제 신앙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교회에서 점점 소외되기 시작했습니다. 건축 헌금을 하지 못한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직분 선택에서도 뒤로 밀려났어요. 저는 집사였지만 어느새 투명인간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안수집사와 장로 선출 때였어요. 제가 그 교회에서 15년을 섬겼는데도 안수집사 후보 추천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업가가 장로로 선출되었어요. 그분은 건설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건축헌금으로 거액을 약정하신 분이었죠. 물론 좋은 분이셨지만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교회에서 제 존재는 헌금 액수에 따라 결정되는구나. 더 놀라운 건 권사 선출 과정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진 거였어요. 10년 넘게 구역장을 맡아오시며 성도들을 돌보던 김 집사님이 있었는데 그분은 연금으로 근근히 살아가시는 분이었거든요. 헌금은 많이 못하시지만 교회 청소며 심방이며 정말 발품을 많이 파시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권사 후보에서는 제외되고 대신 남편이 의사인 젊은 집사님이 권사가 되었습니다. 그분도 나쁜 분은 아니었지만 교회 나온 지 겨우 3년밖에 안 된 분이었어요. 하지만 매달 상당한 액수의 헌금을 하시니까 금세 인정받으셨죠. 결국 저는 그 교회를 떠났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여보, 우리가 뭘 잘못했나요? 정말 열심히 교회를 섬겼잖아요. 저도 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아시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죠. 1990년대에 들어서서 저희는 새로운 교회를 찾아 나섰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신중하게 선택했어요. 큰 교회보다는 중간 규모의 교회를 찾았습니다. 그곳은 목사님도 젊고 열정적이셨고 성도들도 나름 따뜻했어요. 저는 다시 한번 신앙생활에 대한 희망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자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었어요. 교회가 성장하면서 건축 문제가 대두되었고 또다시 헌금 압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교묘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면 먼저 드려야 합니다. 씨를 뿌리지 않으면 열매를 거둘 수 없습니다. 같은 말들로 포장되었지만 결국은 똑같은 이야기였어요. 저는 이번에는 참고 견뎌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어요. 제가 실업을 하게 된 거예요. IMF 외환위기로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하루아침에 길거리로 나앉게 되었습니다.
50이 넘은 나이에 새 일자리를 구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시죠? 그때 저는 정말 절망스러웠습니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는데 일자리는 없고 11조조차 제대로 못 내는 상황이 되었어요. 교회에서 제 위치는 점점 애매해졌습니다. 발언권은 줄어들었고 중요한 결정 과정에서는 자연스럽게 배제되었어요. 그 와중에 제일 가슴 아팠던 건 다른 성도들의 시선이었어요. 어떤 분들은 동정의 눈빛으로 바라보셨지만 또 어떤 분들은 마치 저를 무시하는 투로 대하셨어요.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어느 주일 아침이었습니다. 제가 몇 주째 주일헌금으로 2,000원씩 넣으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 제목을 적어서 냈어요. 하나님, 일자리를 주세요. 가족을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굶지 않게 해주세요. 정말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 주일 예배 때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요즘 과자값도 안 되는 돈을 헌금하면서 기도 제목은 줄줄이 써서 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먼저 정성을 다해드려야 하는 법입니다. 그 순간 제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걸 느꼈어요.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정말 견딜 수 없었어요. 목사님은 벤츠를 타고 다니시면서 제 간절한 기도를 그렇게 조롱하듯 말씀하시는구나. 그날 집에 돌아와서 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 억울하고 분했어요. 제가 그동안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섬긴 게 뭐였을까요? 돈이 없으면 기도할 자격도 없는 건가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그 교회를 떠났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마음의 상처가 깊었어요. 교회에 대한 불신이 마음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저는 다시 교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접근 방식을 완전히 바꿨어요. 큰 교회나 성장하는 교회는 피했습니다. 대신 작고 조용한 교회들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저는 헌금을 많이 못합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다행히 몇 곳에서는 따뜻하게 받아주었어요. 특히 한 작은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집사님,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를 드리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드리느냐를 보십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마음 편히 신앙생활하세요. 하지만 그런 교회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새로운 목사가 오거나 교회가 성장하거나 건축 문제가 생기면 어김없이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저는 점점 교회의 변두리로 밀려났고 어느새 아웃사이더가 되어버렸어요. 지금 저는 72살입니다. 지난 50년 동안 6개의 교회를 거쳐왔어요. 그 중에서 정말 마음 편히 다닐 수 있었던 곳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교회에서 저는 돈 없는 성도, 헌금 적게 하는 성도로 분류되어 차별받았어요. 요즘도 여전히 교회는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기대를 많이 하지 않아요. 주일 예배만 조용히 드리고 돌아옵니다. 직분을 맡지도 않고 특별한 봉사도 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과 저 개인의 관계에만 집중하려고 합니다.
가끔 젊은 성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집사님, 왜 교회 활동을 안 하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해요. 나이가 들어서 그래요. 하지만 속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교회가 저를 원하지 않는다는 걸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제가 경험한 한국 교회의 현실은 참 안타깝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돈이 신앙의 척도가 되어버렸어요. 헌금을 많이 하면 좋은 성도, 적게 하면 신앙이 부족한 성도로 분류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해도 헌금이 적으면 인정받지 못해요. 저는 수많은 집사님들이 이런 이유로 교회를 떠나는 걸 봤습니다. 10년, 20년을 한 교회에서 섬기다가도 경제적 어려움으로 헌금을 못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소외되고 결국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저는 너무 잘 압니다. 특히 직분 심사 때가 가장 노골적이에요. 아무리 신앙이 좋고 봉사를 많이 해도 헌금 액수가 적으면 번번이 떨어져요. 반대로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도 헌금을 많이 하면 쉽게 직분을 받습니다. 이게 과연 성경적인 교회 운영인지 의문이 들어요. 목사님들도 아실 거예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교회 운영비가 필요하고 건축비도 마련해야 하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상처받고 떠나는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현실이 참 답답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교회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 텐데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정작 교회는 가난한 자를 배제하고 있어요. 과부의 두 렙돈을 칭찬하셨는데 지금 교회는 적게 내는 헌금을 비웃고 있고요. 요즘 들어 종교개혁이 필요하다는 말이 자주 나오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었어요. 돈이 전부인 세상과 다를 바가 없어졌습니다. 진정한 신앙의 가치, 사랑과 섬김의 정신은 사라지고 오직 물질만이 중요해졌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습니다. 교회는 실망스럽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이시거든요. 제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도와주셨어요. 교회가 외면할 때 이웃이 손을 내밀어 주었고 목사가 차갑게 대할 때 평신도들이 위로해 주었어요. 지금 제가 다니는 교회는 정말 작은 곳입니다. 성도가 30명도 안 되고 건물도 임대예요. 목사님은 생활고에 시달리면서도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잃지 않으세요. 여기서는 제가 헌금을 적게 낸다고 해서 차별받지 않아요. 오히려 제 경험을 귀하게 여겨주시고 상처받은 성도들을 위로하는 일에 함께 해달라고 하세요. 이 교회에 온 지 벌써 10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여기서만큼은 제가 돈 있는 성도, 돈 없는 성도로 분류되지 않거든요. 그냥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로 받아주니까 참 감사해요. 하지만 이런 교회가 생존하기는 참 어려워요. 큰 교회들의 화려한 프로그램과 시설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 초라하거든요.
젊은 성도들은 자꾸 큰 교회로 떠나고 나이 든 성도들만 남게 되니까 교회 운영도 쉽지 않아요. 가끔 생각해봅니다. 한국 교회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을까요? 처음 복음을 받아들였던 우리 조상들도 이런 교회를 꿈꿨을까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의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을 지켰던 분들이 지금의 교회 모습을 본다면 뭐라고 하실까요? 저는 아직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변화가 올 거라고 믿어요. 젊은 목사님들 중에서도 이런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평신도들도 점점 깨어나고 있어요. 돈보다 진정한 신앙이 중요하다는 걸 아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씁쓸하게 들릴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제가 경험한 솔직한 현실입니다. 교회의 아웃사이더가 된 한 노인의 고백이에요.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다는 걸 압니다. 그분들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화려한 시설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이에요. 많은 헌금이 아니라 진실한 신앙이 중요한 거죠. 언젠가 한국교회가 이 본질을 되찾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제자리에서 조용히 기다리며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젊은 성도 여러분께 당부하고 싶어요. 교회에서 헌금을 강요당하거나 돈 때문에 차별받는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목소리를 내세요. 그것이 잘못된 일이라는 걸 분명히 하세요. 우리가 침묵하면 이런 현실은 계속될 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헌금의 액수가 아니라 헌신의 진정성을 보세요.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이 부자의 많은 헌금보다 귀했던 것처럼 우리의 작은 정성도 하나님께는 소중한 거예요. 이 진리를 잊지 마시고 돈이 없어도 당당하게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